여러분과 함께 하루 또 함께 늙었네요. 예.
형, 형, 형 멜로디만 늙는데 형 안 늙는데.
아니야. 나도 같이 늙고 있어. 어. 어제도 얘기했지만 저는 어렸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늙어간다는 게 마냥 싫지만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, 이런 새로운 그 기분을 알려준 여러분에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이야기 꼭 하고 싶고, 음, 어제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비투비만을 위해서 이렇게 또 멀리서 와주시고 시간 내주시고 이런 정성을 저희가 절대 모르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 덕분에 비투비가 있고 제가 있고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, 용기를 받는다는 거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정말 진심으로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
자, 자, 어제도 사진 찍었으니까 오늘.